그걸 갖다가 감시를 하게 하는 식의 내규를 정해놨어요. 그래서 작은 선거관리 사무실 가보면은 대부분 그 전체를 갖다가 감시할 수 있는 씨씨티비가 있습니다. 그런데 큰 선거관리위원회 가면 뭐 당직자가 있습니다. 당직자가 있어갖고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경우마다 다 다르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지휘감독관님들, 그 조장님들이 현장을 방문하셔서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걸 모든 거를. 네.
예. 그런데 이게 지금까지 지금 감시 교육을 받고 있는데 우리 외부적인 활동, 어, 육안적으로 보는 활동은 어, 개수를 파악한다든지 예, 감시 장소 외곽을 파악한다든지 정말 이렇게는 거의 완벽하다 하더라도 내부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게 지금 현재로서는 불명확하거든요. 또 설사 외, 내부에서도 확실하게 씨씨티비 설치가 되고 겉으로 보는 모습은 완벽하다 하더라도 나중에 결과는 전자개표기 조작에 의해서 완전 바뀌어져 버리면 그 방법은 바꿀 수 있는, 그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네요. 그게 참 안타깝고, 네, 잠시만. 어, 그리고 어, 저는 지난주에 에, 강서구 김태우 후보 사무실 다녀왔습니다. 거의 한 시간 이상 있으면서 거기에 봉사활동하시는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많이 나눴어요. 나눴는데 우선은 총장님 후보자, 예를 들어서 강서구청의 후보자, 우리는 자유우파이기 때문에 우파 후보를 지지할 것 아닙니까? 상식으로 특정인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그 김태우 후보님의 부정선거에 대한 아, 인지하는 지식, 상식, 혹시 마인드 이런 부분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거기까지만 계속하시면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중요한 게 왜 그래?
아닙니다.
김태우 후보는요, 부정선거에 대한 그 경각심이 굉장히 약하신 후보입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맞습니다. 제가 그걸 파악했습니다. 그걸 얘기하고 싶어서 이 마이크를 잡았거든요. 많은 사람한테 한 시간 이상 에, 있으면서 대화를 했는데 우선 김태우 후보는 어, 공익제보자로 정의로우신 분이죠. 정의로운 건 확실한데 지난번 처음에 선거에 나와서 기초단체장으로 어, 당선됐기 때문에 부정선거에 대해서의 마인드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제가 파악을 했느냐.
그, 그거는 그 질문에 답해주세요.
선거에, 아니, 잠시만요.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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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딴 거랑 공유하신 질문을.
아, 아, 중요해요. 선거에 참여하고 있는 선거 캠프를 관리하는 책임자가 특정인 성함 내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직책도 얘기 안 하고 짐작만 하십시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이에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이 선거 캠프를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오면서 특정인을 지적할 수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이번 선거는 김태우 후보 개인의 선거가 아니라 대단히 중요한 선거입니다. 지금 부정선거 때문에 온 자유우파 국민들이 들썩들썩거리고 또 황교안 비전 캠프에서는 이 부방대 역할이 지금 이렇게 전국적으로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는데 정작 가장 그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선거 캠프의 책임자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은 곤란하지 않느냐. 그러면 안 됩니다. 눈 똑바로 뜨고 정신 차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얘기하고 왔어요. 그래서 에, 이거 정말 우리가 아무리 산다 한들 후보자 본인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생각이 전혀 없고 그 책임자를 부정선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 앉혀놨다는 것은 큰 문제예요. 김태우 후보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 참고하십시오. 네, 네, 잠시만 부탁하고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강서구 김태우 후보하고 또 일하시는 분이에요. 부방대에 있으면서 이분 얘기를 들으면 좀 현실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강서구에 사는 강형숙입니다. 제가 저기 김태우 후보 어, 전략공천 때 국회의원으로 했을 때 봉사를 했고 지금 세 번째입니다. 두 번째도 그 구청장 할 때도 제가 수행팀으로 같이 다니면서 그 봉사를 했습니다. 이번에 세 번인데 저희 지역구에는 측근들이 좀 무해합니다. 잘 몰라요. 그리고 얘기를 해도 받아들일 생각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얘기를 해도 받아들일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음, 제 측근 그 후원 회장님 이영 청장님이라고 그전에 구청장님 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 친구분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청장님을 만나셔서 측근 청장님을 만나셔서 어, 계속 브리핑을 하셨어요. 브리핑 하시고 또 계속 두 번을 오셔가지고 브리핑을 하시고 그다음에 어, 사전선거 개표 참관인, 투표 참관인, 어, 정, 본인이 이제 하면 교육을 시키겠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어, 저희, 저희 청장님 쪽에서 그 김태우 후보 저기 측근 청장님 측에서 콜이 오면 그분이 그 교육을 시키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강서구의 그 저기 강서구 선관위, 중앙선관위는 가양동에 있는데 그분들은 민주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계속 그 봉사를 했는데 거의 민주당이라고 한 거의 민주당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그분들은 그 호남 말씨를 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제가 싸우고 했는데 거의 민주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 여기 오시고 어, 선관위 사무실에 들어가신 분들이 오시면 제가 같이 동, 동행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다음 그 여기 아까 발언하셔야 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아니, 아까 발언하셨잖아요.
아, 저, 저, 한 가지만 더, 언- 한 가지만 더 언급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지금까지 나온 얘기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안 나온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내 투표 있죠. 관내 투표. 그 어디로 갑니까?
우체국.
예, 우체국에 대한 감시 대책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셨습니까?
근데 관내가 없습니다. 이번에
아니죠. 부재자 투표도 관내고. 예, 예를 들어서 강서구청에 사는데 주, 어, 주민등록지가 거기고 뭐 군대 전방에 군대가 있다. 그분 부재자 투표하면 어디로 갑니까? 투표가? 투표지가 우체국에 집결하죠. 예, 거기에 씨씨티비 설치하고 감시해야 되죠. 예, 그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총선 때 그것도 염두에 두시고 판단하십시오. 예, 이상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금 말씀하시는 그 내는 <clears throat> 사일공 이십 대 총선에서, 총선에서는 저희들이 그 필수 준비 사항 중 하나로서 우리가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강서구 구청장 보궐선거에서는 저희들이 이 사항에 대해서는 그 준비한 게 없습니다. 이 사항에 대해서는 그래서 준비한 게 없기 때문에 뭐 거소 투표자들에 대한 어떤 감시라든가 그 조작 여부를 저희들이 밝히기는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 질문 있습니까? 네, 이제 강승인 의원님.
이게 그 사전투표 끝난 후에 사전투표함을 그 선관위로 옮길 때 경찰들 사전투표 종료 후에 사전투표함을 선관위로 이제 차로 이송을 할 텐데 그 경찰을 대동하고 이송을 하는 거를 이제 원칙으로 하고 있겠지만 어, 하지 않는 경우도 알고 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뭐 사전에 경찰에 협의, 저 협조 요청을 할 것인지 아니면 그냥 현장에서 판단해서 해야 될지, 그리고 뭐 차량으로 뒤따라가면서 정말로 선관위로 바로 가는지 확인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요, 그, 그건 이제 그 시월 십일일 날 오후 아마 한 다섯 시부터 작전이 시작될 거예요. 개표하는 날, 개표하는 날. 그래서 그 모든 조원이 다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 투표 이동에 대해서는 다들 아시다시피 그 당일 투표함은 그 선거가 끝나자마자 여섯 시에 정리가 돼갖고 한 여섯 시 반에서 사십 분쯤 되면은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이에 각 투표소 출발을 합니다. 출발해갖고 일곱 시 반 전후하는 시간에 그 개표소에 도착을 해요. 당일 투표함들은. 그래서 그 당일 투표함들은 딴 데로 빠지거나 장난칠 수 있는 여유가 별로 없습니다. 더군다나 최소한 정당 싸움, 정당 참가인들이 한두 명, 두세 명이 같이 탑승을 해요. 탑승을 하고 그걸 갖다가 개표소에서 선관위 직원한테 이관하는 순간까지 그걸 갖다 다 보고 지켜보고 서, 서명까지 합니다. 그래서 당일 투표함은 그런데 이 사전투표함이 문제거든요. 사전투표함 중에 특히 문제가 뭐였냐면은 사전투표함이 그날 몇 시에 그 출발하는지 아세요? 사전투표함 보관소에서 다섯 시쯤 출발합니다. 다섯 시쯤에. 그러면은 당일날 네 시쯤 되면은요, 양당 또는 후보자들의 그 선관위원들이 있어요. 선관위원들이 다 오고 그래갖고 그걸 사전투표 보관소 문을 갖다가 열고 그걸 꺼내고 싣는 과정을 갖다가 다 지켜봅니다. 그거를. 다섯 시 이상이 다 차에 다 실어지고 다시 출발할 때 여섯 시까지는 당일 투표함이 도착하기 전에 개표소에 먼저 도착해요. 사전투표함들이. 먼저 도착하는데 우리 과거 경험을 보면은 어떤 황당한 경우가 있었냐면은 열두 시 어디서 투표 나타나고 들어가. 근데 상고됐을 때 기억나세요? 저 광대가 어딘가에서 그 얘기 있었죠. 열두 시인가 한 시인가 두 시인가에 어디서 투표함이 나타나고 들어가는데 막 거기 투표자들이 수백 명 모여갖고 못 들어간다 막고 막 뭐 우리 박재민 변호사 무슨 변호사 거기 가갖고 막아대고 하는데 경찰들 한 중대 뭐 동원해갖고 억지로 집어넣고 그 사건 기억나십니까? 그런 경우가 또 벌어질 수도 있어요. 벌어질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경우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투표함은, 사전 투표함은 여섯 시 전환 시간 그 이전에 개표소에 다 도착하게 돼 있어요. 그 위에 도착한 사전투표함은 없습니다. 당일 투표하면 여덟 시 전에 다 도착합니다. 더군다나 무슨 뭐 무슨 섬 어디죠 도저히 이런 데가 없잖아요. 강서구는. 여덟 시 전에 다 도착하게 돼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근데 그 위에 도착한다? 그거는 어디서 가짜로 가져온 투표합니다. 그런 경우에도 사실 우리는 거기서 싸우겠죠. 싸워도 막을 수는 없을 거예요, 현실적으로. 근데 싸웠다는 기록을 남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다음 그 세 번째 제가 여기서 이제 그 마련하지 않은 게 그날 그 개표하는 날, 개표하는 날 저희들은 다 그 참관을 또 못하게 될 거예요. 개표장에 들어간 팀은 더 적어요. 투표소보다. 그러나 저희들은 그 지금 계획하길 최소한 오십 명에서 백 명 또는 그 이상의 숫자들이 관람인 신청을 하자예요. 관람인 신청을 해갖고 관람인이 들어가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한 투표함이 정해진 시간 이후에 도착한 거라든가 그런 사건이 벌어진다든가 또 우리가 그 각 투표소마다 사전 투표의 숫자 갖다가 대략 다 파악하고 있는데 그날 그 투표할 때, 개표할 때 보니까 특정 동에서 나온 그 사전투표 숫자가 우리가 생각하고 너무 틀린다든가 하면 거기서 소란을 갖다 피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소란을 피해야 된다. 소란을 피해서 우리가 쫓아, 쫓겨나가더라도 그 사건 기록을 남겨야 된다는 겁니다. 소란을 피했다는 기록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기록을 남기는 게. 그날 이상한 투표 결, 개표 결과가 이루어졌고 개표 결과에 대해서 누군가 항의했고 항의한 결과에서 소란이 이루어졌다는 기록이 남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갖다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거를. 그리고 그, 그다음 내년 그 총선에 가게 되면은요. 내년 총선에 가게 되면은 저희들이 과거, 과거 경험으로 볼 때 어떤 그 지역구에서는 그 참관투표를 갖다가 발휘하기 어려운 지역구도 많을 테지만 또 지난 이십 대 총선을 갖다가, 아, 이십일 대 총선을 갖다가 이제 바탕으로 살펴보면은 들어갈 수 있는 데도 꽤 되더라고요. 참관투표를 갖다 확보할 수 있는데도. 그래서 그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요번 보-, 강서 보궐선거에서는 좀 어려웠지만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조금 더 그 참관투표가 확보될 것으로, 어, 예상을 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 강서 보궐선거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갖다 정확하게 판단해 갖고 정확하게 판단해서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이룩할 수 있는 성과를 갖다 정확하게 정확하게 만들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분석을 하고 싸울 거 싸우고 다음 이십 대 총선에 대한 준비안, 대책을 마련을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뭘 하는 게 우리가 그 과거에는 사실 우리가 할 수 있었던 현실보다도 의욕이 굉장히 많이 앞섰었어요. 너무 우리 애국심이 너무 흘러넘쳤기 때문에 의욕이 너무너무 앞섰습니다. 근데 의욕이 너무 앞서 보니까 실망스러운 결과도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다 완벽하고 싶었는데 하고 나보니까 이건 쓸데없어서 저 시간 낭비였었고 이건 됐었고 안 됐었고 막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 몇 년을 경험해 보면은 제가 욕을 무지개를 먹었습니다. 억수로 먹었어요. <laughs> 왜 먹었냐면은 되지도 않는 걸 시킨다고. 어? 그 당신처럼 그 또 젊은 사람 가서 할 거지 나같이 나이 든 사람이 뭘 해. 욕을 억수로 먹었습니다. 제가 진짜 몇 년 동안 욕 억수로 먹었고요. 또 저한테 욕하면서 떠나신 분들도 많아요. 그 동지분들도. 어? 내가 당신 절대 다시 안 본다. 구방대에 가서 다시 찾아오면 내가 이를 간다. 이런 사람들이 또 꽤 계셨어요. 이분들 설득하냐고 정말 제가 손이 발이 되도록 빈 경우도 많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우리가 정말 이제는 이제 머리 차갑게 하자는 거예요. 차갑게 하자. 그리고 정말 냉철하게 판단해갖고 할 수 있는 건 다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걸 바탕으로 할 수 있는 것도 해내고 할 수 있는 거 해낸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할 거 하고 못할 거 못하고 나중에 좋은 거 분석하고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선거가 끝났을 때 우리 해단식 할 때 시월 중순 해단식 할 때 정말 우리가 이 성과 우리가 얻었다. 그리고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 이만 명의 부방대를 대표해서 활동한 척구병으로서 노기의 성과를 이뤘다 한 것도 우리 한번 자랑스럽게 한번 결과 남겨보자고요. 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모든 걸 완벽하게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언제나
한 가지 물어봅시다.
네.
어, 그 강서구 사전투표소 감시 매뉴얼 이에 어, 다의 두 번째 보궐선거이므로 관내 사전투표자만 계수한다 그랬는데 관외 사전투표는 안 합니까?
없습니다. 이거는 그 단일 선거구이기 때문에 관내 사전투표가 없습니다.
아, 그래, 그 아, 관외 투표는 일체 없습니까?
아니, 요번 강서구 보궐선거에만 없던 거예요. 강서구 보궐선거에서는 관외 사전투표가 없습니다.
관외는 없습니까?
거소투표만 있습니다. 거소투표. 거소투표는 우편투표입니다.
어, 그것만.
네. 네. 또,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저기 뒤에 우리 최문근 동지님. 마이크. 정진우 위원장님 마이크 좀.
저 안양 사는 최문근이라고 합니다. 지난번 저 지금 기억에 그 총선 때였는지 대선 때였는지 지선 때였는지 뭐 저 기억이 좀 그렇답니다만은 그 사전투표 투표소 그 감시하는 걸 해봤던 경험이 있고 또 사전투표 감시를 해봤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굉장히 참 억울하다. 밤새워 가면서 하루 종일 또 뭘 해도 실패한 그런 결과, 결과를 낳기 때문에 굉장히 억울하다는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데 오늘 지금 이 저 봤을 때 지난번 경험하고 오늘 또 설명하시는 거하고 봤을 때 이 가면 이것도 이번에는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거, 아이고 도저히 이러고는 안 되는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질문 좀 그, 드려보는데요. 우선은 지난번에는 저 사전 투표할 때에 이런 계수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 한 번은 저기 저 카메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면 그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그 동영상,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그 중에 이 출입하는 사람 중에 아, 저거는 투표자가 아니다, 저거는 저 직원이다라든지 뭐 그런 거를 따로 기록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 굉장히 어렵다고요. 그게 불가능하더라고. 지금 오늘 이래 보니까 아, 그럼 그런 거는 불가능하니까 그냥 들어가서 다 카운트해라. 예, 그러신데 그런 걸 확실하게 해가지고 아마 그러면 그렇게 한다 그래도 또 거기서 또 다른 이유가 나타날 수 있으면 그런 거는 따로 기록을 해서 보고를 하라든지 그렇게 어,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래서 말씀드린
그 다음에 저 또 이게 걱정이 되는 부분이 투표소가 제가 전에 저기 저 이 한번 하려고 보면은 호계 삼동 같은 경우는 동사무소에 투표를 하는데 뭐 하면은 입구가 건물 입구가 여러 군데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때는 전 그 투표소를 다 감시하는 게 아니고 일부만 선정해서 했기 때문에 아예 호계 삼동은 저 입구가 많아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선택을 안 않고 호계 이동 쪽에 아 저거는 한 개 꾸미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아예 그걸 선택해서 그걸 했었는데, 그게 투표소가 여러 개 있는 그런 데 같으면은 사실 그 안에서 그 저 지켜보지 않으면 바깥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이 사람 가지고 모른다고요. 왜냐하면 출, 출입구가 세 개, 네 개 되는데.
네, 그, 그래서 제가 그 두 가지 더, 더 있으십니까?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예, 예. 아, 예, 예. 그, 그, 그리고
두 가지 사항, 네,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부분에서 예.
그 첫 번째, 첫 번째가 제가 그 오늘 모두에 말씀드렸어요. 그 참관 위로서 계수를 했을 때가 제일 정확해진다. 그건 무죄 사실이다. 그러니까 참관을 갖다 우리 못하게 있다. 그럼 두 번째 뭐냐? 투표소 내부에는 투표소가 들어간 현관인데 투표소 앞에서 의자를 놓거나 거기에 벤치 앉아갖고 들어간 사람들 계수하면 그다음 두 번째 정확해진다. 근데 그런 경우는 되는 투표소가 있고 안 되는 투표소가 있더라. 그리고 그 안 될 경우가 있거나 싸움이 일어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비가 붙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인원이 충분하시면은 외부에서도 계수하고 있고 내부에 들어가서도 계수하자. 그래서 다행스럽게 내부의 계수가 한 번도 방해를 안 받고 다 됐다. 제일 정확한 계수가 나오는 거예요. 내부에서 하게 되면.
예, 제가.
그래, 그리고 그다음 세 번째가 외부에서 했을 때 그 행정복지사무소에 볼일 보러 들어가는 사람들, 다른 용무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어떡하냐. 그걸 고려했을 때도 우리가 그 사전투표일이 하나, 첫날이 금요일이고 두 번째, 두 번째 날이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은 근무를 안 하기 때문에 숫자가 거의 투표하는 사람만 들어가게 돼요. 첫날은 행정복지센터에 업무를 보러 들어간 사람들인데 사실 우리가 어떤 행정복지센터에 가봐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 투표하는 숫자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할 것이다라는 지금 예측을 해요. 과거 경험을 보면은. 그래서 그 정도 선에서 우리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첫날, 첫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증가된 숫자가 잡힐 것이다. 세면은 그렇게 된 거고, 그 다음 그 두 번째 질문하셨던 것이 아까 내가 예를 들었던 염창동 같은 경우는 다행스럽게 출입구가 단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것도 선관위 사무실 투표소마다 다 달라요, 이게. 그래갖고 현장을 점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투표소가 주요 출입구라는 게 딱 하나 있고 나머지는 그냥 개구멍 정도 수준이다 그럼 모르겠는데 어떤 경우에는 정말 사람이 많이 드나드는 출입구가 두세 개가 있을 경우가 있어요. 현실은. 그럴 경우에는 현장을 방문해보고 더 감시를 갖다 별도로 배치하는 안을 내야 된다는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정답은 현장에 있다는 거예요. 현장을 방문해봐야 합니다. 현장을. 그리고 그거에 맞춘 맞춤형 감시조를 편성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춤형을. 네. 그 다음, 네, 강생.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 그리고, 그다음 제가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십 개의 사전투표소가 있고, 이거 갖다 그냥 산술적으로 간단하게 했을 때는 한 투표소당 주출입구 하나인 걸 전제를 해갖고 한 세션에 두 명, 하루에 네 명, 이틀 동안 여덟 명 필요하다고 해서 이십 개 곱하기 팔 해갖고 백육십 명이라고 했는데, 이건 단순 계산이에요. 단순 계산. 그래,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야, 그럼 우리가 가보니까 출입구 두세 개 있는 투표소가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 이거야. 그럼 어떡하냐. 인원 백, 백오십 명밖에 없다 이거야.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럴 때는. 안 되는 걸 다 하겠다고 하면 다 포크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투표소를 갖다가 선택과 집중해서 우선순위를 나눠드린 게 있어요. 우리 그 시감독관님들하고 조장님 간부님들한테 뭐라고 나눴냐면요. 우리가 지난 육 일 지상을 갖다가 통계자를 갖다 분석을 해봤을 때 사전투표율이 특-, 특별히 높았었던, 사전투표율이 특별히 높았었던 투표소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 기준을 뭐 잡으면 삼십 퍼센트라고 잡았어요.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투표소가 있었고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투표소가 있었어요. 이십 개 투표소 중에서 한 열두 개 정도가 삼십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원이 부족할 때는 이 투표소 우선, 우선으로 인원을 배치한다는 겁니다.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요. 현실을 인정하고 우리가 삼백, 사백 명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안 되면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인원이 남았다고 할 때 어디를 하냐면은 사전투표라고 상관없이 사전투표 절대 숫자가 오천 명 이상이었던 투표소가 몇 개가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많은 숫자가 투표한 거예요. 오천 명에서요 이십 퍼센트를 갖다가 좀 장난치면은 이천 표 차가 되는 거예요. 이천 표 차이가. 한 투표소. 그럴 경우가 한 두세 군데가 되더라고요. 그런 투표소가. 그럼 그것도 우선순위, 두 번째 우선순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원이 안 되는 현실이 발생해서 어떡하냐. 그러면은 우선순위를 정해갖고 선택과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건의 있습니다.
네.
오늘 중요한 건 조 편성입니다.
네네.
그리고 모든 중요한 사항은 그 조에 속한 리더에게 맡기면 돼요.
네네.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래서 조 편성을 빨리 지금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은요, 이것으로서 오늘 그 교육은 마치도록 하고요. 그 다음 그 여기 이왕 오셨으니까 지역별로 서울, 경기, 인천 이렇게 나누셔서 아니면 자기가 서-, 난 서울 살아, 난 인천 쪽에 가서 하고 싶다 그러셔도 돼. 그거는 자유예요. 그래서 서울, 경기, 인천별로 그 제가 이제 그 주의 감독관님들 또 그 그 광역위원장님들한테 조 편성표를 다 나눠드렸어요. 그리고 조 편성표에 따라서 오늘 오신 김에 그거 갖다 체크하고 가시면은 두 번, 세 번 중복해서 일하시거나 그 전화통화하신 경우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오신 김에 그것 좀 하시고 가시죠.
그러면 움직이지 마시고요.
어떻습니까?
잠깐만.
찬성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시, 움직이지 마시고요.
그게 나누시죠, 지역을. 여기서.
서울은 저쪽 맨 뒤로 한번 모여줘. 그대로 앉아 계신 상태에서. 그리고 경기는 이쪽.
경기는 앞쪽.
인천은 제가 저 으로 하겠습니다. 저기 차라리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서. 그래서 인천 쪽에 신청하신 분들은 저를